자, 할렐루야. 자, 우리가 누가복음 1장에 나타난 이 인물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도 누가복음 1장에 나타난 이러한 복된 인물들처럼 좀 복음적이고 영적이고 이러한 삶을 살아서 우리 성령님께서 기뻐하시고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는 그러한 여러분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 지난 시간에 이어서 누가복음 1장 이제 6절부터 보겠는데요. 자, 누가복음 1장 6절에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그랬습니다. 자, 이 두 부부는 이제 사가랴님과 엘리사벳님이죠. 자, 그러면 첫째로 이 두 부부는 하나님 앞에 의인이었나요? 자, 우리가 보면 그렇습니다. 뭐 교육가든지 뭐 정치가든지 뭐 사업가든지 뭐 예술가든지 뭐 목회자이든지 간에 어떤 부부가 이렇게 서로 일심동체가 되어서 서로 지지해주고 또 어떤 서로 뭐 정보도 주면서 또 잘못한 것은 또 선한 지적도 해주고 또 이렇게 해서 서로 사랑하는 이런 관계가 되는 그 결혼의 축복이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런 점에서 볼 때 이 사가랴님 부부는 매우 훌륭한 부부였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한 사람에 대한 칭찬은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부부를 동시에 이렇게 칭찬하는 것은 좀 드물거든요. 자, 어떤 경우는 이렇게 남편은 신앙이 매우 우수한데 아내가 조금 부족한 경우도 있고, 또 아내가 굉장히 신앙이 좋은데 또 남편이 조금 떨어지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두 부부는 사람 앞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의인이라고 인정받을 만큼 이렇게 신앙이 매우 좋았다는 것인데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이 볼 때 의인 같은데 하나님이 보실 때는 의인이 아닌 경우도 있고, 사람이 볼 때 전혀 뭐 의인 같지가 않은데 하나님께서 의인이라고 인정하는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두 부부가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의인이라고 인정받을 수가 있었을까요? 우리가 일생을 살아가면서 정말 이렇게 무흠하는 것이 너무 어렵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사가랴님과 이 엘리사벳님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의로운 삶, 의롭게 행하는 삶, 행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의인이라고 인정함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믿음으로 흔히 이렇게 구원을 얻는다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행함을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뭐 믿음이 뭐 70이고 행함은 뭐 한 30만 돼도 된다는 것이 아니라, 자, 우리가 믿음이 이렇게 100이라면은 정확하게 여러분, 자, 이 행함도 그대로 100으로 따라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있는데 행함이 안 따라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믿는 사람들, 그리스도인의 권위가 무엇일까요? 말 잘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뭐 영적인 뭐 깊이가 있는 것입니까? 아니면 뭐 멀리 내다볼 수 있는 어떤 그런 해안력을 가진 것이 뭐 우리의 권위가 됩니까? 물론 그런 것도 훌륭하고 좋은 것이지만, 자, 우리가 세상 사람들 앞에서 의인이 되고 또 하나님 앞에서도 의인이 되는 것, 자, 이런 것이 있어야 세상 사람들을 우리가 복음화 시킬 수 있는 지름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오늘 우리들이 뭐 보고 듣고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의로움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특히 여러분들이 이렇게 부부간에도 하나님을 잘 믿고 잘 섬겨서 하나님 앞에 의인이라고 인정받는 그러한 여러분 부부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남편이나 아내들이 좀 믿지 않고 한다고 해서 낙심하지 마시고 계속 이렇게 기대하고 기다리면서 기도하다 보면 복된 역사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자, 이 두 부부는요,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그랬습니다. 자, 여러분, 이 흠이 없다, 흠이 없이 행하더라. 이것은요, 이 뜻이 뭐 죄가 없다라는 의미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그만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저 뭐 순종하는 척 이렇게 뭐 흉내만 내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 우러나는 진정한 어떤 내적 순종, 마음에서 우러나는 이러한 내적 순종이 외적으로 드러난 것이기 때문에 의롭다는 인정을 받게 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우리가 정말 이 시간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뭐 십계명이라든지 하나님의 어떤 말씀의 계명들을 정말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존경 어린 어떤 그런 마음으로 진심으로 우리가 준수했는가, 순종했는가 좀 반성하면서 회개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믿음으로 구원을 얻지만 이렇게 야고보서의 말씀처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참 그렇지만 행하는 것도 쉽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절제도 해야 되고 또 뭐 희생도 해야 되고 또 그만큼 손해도 봐야 되고 계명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노력하고 영적 전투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해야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되고 행함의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자, 그렇게 해야 우리가 주의 계명과 이렇게 규례를 지키는 것이 의로움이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과 저도 하나님의 말씀의 규례와 계명을 지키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세상 사람들한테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우상 숭배자들이라든지 불신자들에게 그저 우리가 말과 혀로만 뭐 사랑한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뭐 어떤 시간을 좀 내준다든지, 아니 우리의 뭐 어떤 재능을 좀 내준다든지, 또는 뭐 물질적으로도 좀 그들에게 도움을 준다든지, 그렇게 해야 이것이 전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저 말과 혀로만 우리가 그들에게 뭐 전도하고 뭐 사랑한다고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시대는 너무 이렇게 말이 난무한 시대가 아닙니까? 정치계도 그렇고 뭐 의사계도 그렇고 목회자계도 그렇고 말이 이렇게 난무한 시대에 우리가 이 말씀은 행함으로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행하는 삶, 이것은 바로 성경 행함, 성경 행함이 나타나야 될 때 거기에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거기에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렇게 사가랴님과 엘리사벳님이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써 의롭다고 인정함을 받은 것처럼 오늘 여러분과 제가 우리가 영적인 어떤 종교적인 위선을 다 벗어버리고 정말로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행함으로써 우리 자신을 드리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그러면 이 엘리사벳님은 왜 잉태하지 못했을까요? 잉태를 못했을까요? 자, 7절에 보면 엘리사벳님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이 나이가 많더라 그랬습니다. 자, 이 두 부부가 이렇게 하나님께 인정받는 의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문제는 뭐예요? 잉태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보면 어떻습니까? 뭐 믿는다고 하면서도 말씀대로 살지도 않고 뭐 하나님께 불효자가 되고 뭐 어떻게 보면 알고 같지도 않고 거짓말도 많이 하고 막 이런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 두 부부는 정말로 옥에 티도 없는 그런 분들임에도 불구하고 이 잉태를 못했다는 것인데, 뭐 사가랴님이 문제가 있거나 엘리사벳님이 무슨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자, 이것은 우리가 결론적으로 볼 때 하나님께서 잉태의 문을 닫으셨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그랬는데요. 자, 제사장으로서 참 이렇게 뭔가 참 은혜가 되고 참 본이 돼야 되는데 그 당시에 뭐 자식이 없다는 거, 이것은 완전 뭐 저주 같은 그런 어떤 상황인데 얼마나 사실 백성들 앞에서도 참 민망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오랜 시간 이렇게 자식을 기대하면서 뭐 때로는 하나님 앞에서 막 떼를 써보기도 하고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 두 부부의 어떤 영성으로 볼 때 이 부부는 하늘을 바라보고 사는 분들이기 때문에 주신 자도 여호와님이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님이시라고 하면서 아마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는데 어떡하느냐는 식으로 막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자, 물론 우리가 뭐 인간적인 또 노력도 해야 되지만은 뭐 지나칠 정도로 꼭 뭐 잉태를 해야 된다고 하면서 오늘날처럼 막 명의를 찾아다니고 막 한약을 막 지어 먹고 뭐 병원에 가서 막 온갖 검사를 다 하고 오직 뭐 아기를 가지기 위해서만 혈안이 되어서 온 정신을 거기에만 쏟고 뭐 그렇게 하지는 않았을 것이라는 것이죠. 자, 우리가 보면 뭐 잉태의 문이라든지 사업의 문이라든지 어떤 교회의 부흥의 문이라든지 이런 것이 아무 문제가 없는데도 그 문이 닫혔을 때는 깊고 오묘하고 신비하신 하나님의 섭리가 거기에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지나치게 뭐 그 문제에 안달하거나 거기에 막 몰입하거나 해서 여러분들이 안절부절 못하고 그 어떤 문제 해결의 압박감에만 여러분 눌려서 그렇게 산다면은 될 일도 안 되는 것입니다. 자, 자식이 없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자꾸 없는 것만 생각하지 말고 이럴 때는 여러분 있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떻습니까? 자, 남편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내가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이 있습니다. 제사장 직위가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한 영성도 있습니다. 아직도 사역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꾸만 나에게 이렇게 없는 것만 바라보고 나가지 말고, 자, 여호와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면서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세 번째로 이 두 사람은 나이가 얼마였을까요? 자, 7절에 보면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이 나이가 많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흔히 한쪽이라도 좀 나이가 어리거나 좀 젊으면 가능성이 더 높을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두 사람 다 이렇게 중년을 넘어서 뭐 노년으로 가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아마도 생리적으로는 이렇게 잉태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마치 100세 때의 아브라함님과 사라님에게 아들을 주신 것 같이 아마 그렇게 늙을 정도로 나이가 이렇게 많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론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가 나이 타령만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사업을 했는데 뭐 일이 너무 안 풀린다든지, 또는 뭐 교회 개척을 했는데 부흥의 문이 열리지 않는다든지 해서 마치 오래된 어떤 늙은 기업, 나이 많아서 어떤 늙은 교회 뭐 이런 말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렇게 너무 이렇게 오래된 것 같아도 하나님이 보실 때는 오래된 것이 아니고, 또 우리가 볼 때 문이 완전히 닫힌 것 같은데 하나님이 보실 때는 전혀 문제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보면은 부부들도 이렇게 보면은 살아가다가 뭐 어떤 가족 관계 속에서 너무 이렇게 스트레스를 뭐 오랫동안 스트레스를 받는다든지, 또는 그 삶이 뭐 생활이 너무 고달프다든지, 오랫동안 가난 속에서 너무 이렇게 힘들게 산다든지, 자, 이렇게 하다 보면은 부부 싸움도 자주 일어날 수 있고, 마음고생을 너무 오래 하다 보면 사람이 이렇게 이상한 혼성을 가질 수 있게도 됩니다. 제가 아는 그 어떤 지인도 보면 오랫동안 이렇게 자식을 갖지 못하다가 후에 이렇게 자식을 낳고서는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식이 생기지 않을 때 자식이 없어서 너무 이렇게 마음고생을 했다고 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생각이 납니다. 자, 그런데 뭐 자식이 있고 없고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일이고 우리 마음대로 안 되는 것이지 않습니까? 자, 생명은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셨다고 생각하고 너무 이렇게 우리 자신을 학대하거나 상대방을 어떤 뭐 투사하거나 이렇게 하지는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또 심지어 어떤 사람은 오직 자식을 낳아야 된다고 하면서 우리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자식이 없어서 그냥 이혼을 하고 다른 사람과 재혼을 해서 자식을 낳겠다고 하는 이런 경우도 있는 걸 봤는데요. 자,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아브라함님과 사라님이 자식이 없어서 하갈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낳는 그 이탈을 통해서 오늘날까지도 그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이 어려움을 겪는 이런 일들을 보면서, 자, 여러분들이 모든 분야에서 이렇게 문이 닫혔을 때, 그럴 때는 묵묵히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고 인내하는 그 인내가 필요한 것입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 우리가 무슨 일을 처리하게 되면 잠시는 이렇게 플러스가 될지 몰라도 오히려 이렇게 수십 년 장기적으로 볼 때는 굉장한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여러분 결코 이렇게 편법으로 무엇을 이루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 두 부분은 이렇게 우리가 성경 구절을 볼 때 자식이 없다고 해서 자식 문제를 가지고 뭐 부부 싸움을 한다든지 이런 육신적인 부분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하여튼 뭐 주의 종 같은 경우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주의 종들이 자식이 없다 그러면은 오직 이렇게 주의 일에만 더 이렇게 전념하고 올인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너무 이렇게 목적지향적으로, 너무 목적지향적인 성격의 유형의 이런 분들을 보면 너무 그 문제에만 몰입을 하다 보니까 어떤 다른 사람들 말에 이렇게 쏠깃할 수도 있고 사기도 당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자, 이 두 부부의 이런 어떤 영적인 성숙미, 이런 노력미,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본받고 우리도 이렇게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말씀처럼 우리가 자, 이렇게 성경 행함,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의인이라고 인정받는 이 사가랴님과 엘리사벳님은 형식적인 신앙이 아니라 진정으로 이런 내적 순종에서 우러나오는 이런 행함의 삶이 있었다는 것이고 성경 행함의 삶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저도 성경 행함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나에게 없는 것만을 생각하지 말고 나에게 있는 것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어떤 그 문제에만 몰입하지 말고 문제를 넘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 성령님을 기대하면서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사가랴님과 엘리사벳님이 이렇게 두 사람이 나이가 많더라 그랬는데요. 나이가 많은 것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어떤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면서 모든 일에 있어서 더디가고 늦게 되더라도 조급해하지 말고 편법을 쓰지 말고 우리 성령님 의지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복된 역사를 체험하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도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런 사가랴님, 엘리사님 같은 이러한 좀 수준 있는 영성을 담게 해달라고 주님 한번 부르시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사가랴님과 엘리사벳님을 통해서 하나님 너무나도 참 이렇게 영적으로 성숙하고 참 복음적이고 진리적인 어떤 영적인 노련미 이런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들이